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아이오닉 파이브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전할 동안 시간이 있으니까 수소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네시스 수소차 급브레이크. 예, 중단이 됐다 이거죠. 수소차 개발이. 그러니까 이제 전반적인 수소 관련된 개발 계획에 급브레이크 걸리나 뭐 이런 뉘앙스의 기사 하나 떠가지고 많은 분들이 또 오, 현대가 이제는 수소차도 그만둘려나? 엔진 개발센터 폐쇄에 이어서 이제 수소 사업부도 폐쇄? <laughs> 아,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요, 이 제네시스와 관련해서 뭐 수소 전기차가 철회가 되든 아니든 전체적인 수소 개발 계획에는 차질이 없이 중장기적으로 진행이 되는 거는 변함이 없습니다. 수소 경제에 돌입해야 된다는 거는 유럽 같은 경우에는 육백조 투자를 이미 하겠다라고 발표를 했고요. 유럽이 주력하는 부분은 수소 발전, 수소의 경제적인 분리, 그리고 또 요거를 저장, 운송 이런 부분에 대한 전반적인 인프라와 관련된 기술에 있어서 수소 경제에 돌입할 수 있을 정도로 계속 기술 개발을 해나가겠다 하는 입장이고요. 중국도 수소굴기를 천명했죠. 그래서 차세대 에너지원은 수소를 통해서 그 수소 경제를 바탕으로 발전을 해야 된다. 정부에서 엄청나게 수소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랑 비슷한 형태로 모빌리티를 중심으로 해서 그 인프라 확충에 주력을 하고 있고요. 바이든 정부 이후로 친환경 전기차에 관심이 많은 미국도 배터리 전기차 이후에 수소 경제를 통해서 자연스럽게 모빌리티 시장 그리고 또 수소 인프라를 통한 예, 경제적인 효과 뭐 이런 부분에 관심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아람코 같은 사우디 아람코 같은 거대 기업들, 아람코가 시총이 이천조가 넘어요. 그 애플을 제외하고는 뭐 아람코에 대적할 만한 그런 기업이, 이 아람코에서도 수소에 대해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는데 계획을 가지고 있는 게 이미 현실적으로 투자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모빌리티쇼 구월에 킨텍스에서 개최가 돼서 삼 세대 연료전지 스택과 또 수소의 저장, 운송, 액화 뭐 이런 전반적인 기술에 대해서 예, 소개를 했던 바 있죠. 그러면서 국내 기업이 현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포스코 요 중심으로 해서 사십일조를 투자를 하겠다. 이런 비용들이, 이런 투자금들이 이런 거대 정유사들이 차세대 에너지원을 확보하기 위한 그런 지원들에서 또 비롯된 그런 금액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수소 관련해서는 앞으로 단기적이 아니라 중장기적인 계획을 통해서 인류가 지속 가능한, 그리고 또 고갈 염려 없고 또 환경 문제 없는 그런 에너지원으로 돌입하기 위해서 목표로 세워서 차근차근 발전을 시키고 있는 그런 와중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이 수소 전기차를 단기적으로 하기에 부담스러운 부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현재 수소는 많은 부분이 문제입니다. 어느 한 가지를 꼽을 수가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 문제예요. 수소 관련해서 현재 수년 안에 수소 모빌리티, 수소 전기차를 통해서 인프라 확충하고 이걸 대중화를 한다? 예, 불가능한 상황인 게, 일단 수소는 분리하는 데도 문제가 있고요. 요 가장 기본적인 문제를 차치하고서라도 요게 저장, 운송, 배송하는 거, 이것도 문제입니다. 이 수소는 전 우주에서 가장 가벼운 원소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오 톤 탱크로리에 충전을 해봤자 삼백 킬로그램밖에 이게 충전이 안 됩니다. 그럼 삼백 킬로그램을 가져가서 충전을 하면 차에 오 킬로그램씩 충전을 해준다 그러면 육십 대분이에요. 탱크로리 한 대에 육십 대분. 그러니까 운송을 할 때 비용이 효율성이 나오질 않아요. 그러면 이걸 더 부피를 압축을 해서 더 많은 양을 실으려면 카본 탱크가 필요한데, 카본 탱크는 아시다시피 카본 필라멘트로 만들어서 이거를 reinforced 해서 composite로 만들 때 비용이 엄청나거든요. 그러니까 카본 탱크를 만들어서 거기다 수소를 채워서 조금 더 용량을 많이 실어서 배송을 한다고 해도 결과적으로 탱크를 만드는 비용, 총반적인 총 비용을 계산해 보면 오히려 그게 더 손해가 나니까 결과적으로 여기에서 더 이 기체 상태의 수소를 운송하는 데 있어서 한계점에 도달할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걸 액화를 시켜야 되는데 수소는 또 액화가 되려면 마이너스 이백사십 도까지 온도를 내려야 됩니다. 절대 온도가 이백칠십이 도 그 정도 되는데 이백사십 도까지 어떻게 내립니까? 쉽지 않죠. 그러면 백칠십오 도 정도까지 내려가지고 단열된 구멍으로 통과시키는 줄톰슨 공법으로 요거를 액화를 시켜야 되는데, 아, 일 킬로그램당 한 천 원 정도 비용이 든다 그래요. 그럼 수소를 분리를 해내서 그리고 또 요거를 액화를 시켜서 이렇게 공급을 하게 되면 이 비용 문제에 자유롭지가 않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송유관 설치도 안 됩니다. 송유관을 설치를 하려면은 이 카본 탱, 카본 송유관을 설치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금속, 스틸로 만약에 송유관을 설치를 하게 되면은 이 수소는 가장 가볍고 또 굉장히 활발한 원소이기 때문에 이 조직 사이사이에 파고들어서 조직을 붕괴시킵니다. 이걸 수소 취성이라 그러는데 금속, 스틸 이런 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은 이제 부셔집니다. 가루처럼. 그러면 얼마 쓰지 못하고 교체를 해야 되는데 뭐 이런 거에서 벗어나려면은 결과적으로 그 엄청난 길이의 송유관을 다 카본 composite으로 만든 카본 송유관으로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렇게 하게 되면 비용적인 문제가 엄청나다는 거죠. 그러면 뭐 수소를 지금 부생수소든 개질을 하던 아니면 전기분해를 하던 여기에서 들어가는 뭐 부생수소에 어차피 뭐 비용이 들지 않는다고 하지만 이 부생수소 같은 경우에는 정유를 하거나 뭐 재련을 할 때 그 안정화 공정으로 다시 재사용이 거의 되고 일부분만 연료로 사용이 되기 때문에 지금 수소차에 공급되는 수소들은 거의 천연가스에서 개질을 하는 그런 방식으로 생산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 개질을 하던 아니면 전기분해를 하던 이 비용 자체가 현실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또 운송을 해서 이거를 정유를 충전을 할 수 있는 그 단계까지도 어, 상당히 비용을 낮춰가지고 대중화를 시킬 수 있는 그런 현실적인 환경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어렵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이게 가장 가벼우면서 이렇게 공기 중에 노출되면 그냥 확 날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이걸 충전소로 만들어서 저장을 해놓고 자동차에 충전을 해주는 요 시설을 만드는데도 한 개소당 삼십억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럼 충전소 개발하는 것도 세우는 것도 큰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다 극복을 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끝나냐? 아닙니다. 이게 또 연료전지 스택이 굉장히 비싸요. 이 전지는요, 화학전지가 있고 물리전지가 있어요. 이렇게 화학전지라는 것은 이 화학작용을 통해서 두 개의 원소가 결합되면서 생기는 그 화학작용을 통해서 전자가 떨어져 나가면서 그 부하, 그게 전기예요. 이런 방식으로 전기를 생산해내는 전지를 화학전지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쓰는 건전지, 혹은 또 리튬이온 전지, 또 니켈 수소 전지, 이런 것들이 다 화학전지입니다. 당연히 수소도 수소와 산소의 결합, 요 화학작용으로 인해서 생기게 발-, 전기를 발생시키는 거니까 요것도 화학전지입니다. 그러니까 수소차하고 전기차를 구분해서 자꾸 생각을 하는 분들이 혼돈을 하시는데 둘 다 전기차예요. 전기차인데 우리가 아는 배터리 전기차는 이 전지, 이 차 전지를 사용해서 전기를 저장해서 사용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수소 전기차 같은 경우에는 이 수소와 산소의 반응을 통해서 전기를 생성시키는 그런 원리로 예, 전기를 공급을 해서 전기 모터를 돌리는 전기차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수소와 산소를 결합시켜서 만나게 해서 화학작용을 일으키는 그 베이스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 베이스가 연료전지, 수소 연료전지 스택입니다. 스택이라는 말이 이렇게 파일같이 생겼잖아요. 그래가지고 파일같이 생긴 그 겹쳐져 있는 그 층마다 이 수소와 산소를 결합시키게 해야 되는데, 요걸 결합시키게 하려면은 이 수소든 산소든 결합시킬 수 있을 만한 그런 촉매가 필요합니다. catalyst가 필요해요. 그게 뭐냐면 백금 혹은 팔라듐, 로듐 이런 것들이에요. 비싸죠. 그러니까 연료전지 스택이 보통 삼천만 원 이상이고 교체하려면 사천만 원 가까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게 그거예요. 넥소 사용자들이 야 이거 배터리 스택 망가지면 차 버려야 돼. 비싸거든요. 배터리 스택 자체가 현재는 너무 비쌉니다. 그리고 그 수명이 대략적으로 한 십만에서 뭐 십오만 사이, 십오만 킬로미터 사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라고 하니까 야 이거 나중에 요 정도 타고 나면은 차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이제 요 배터리를 계속 사용할 수 있도록 배터리를 재생할 수 있는 재생 기술을 만들어야 된다. 지금 재생 기술이 거의 실용화 단계까지는 왔어요. 가격을 얼마만큼 낮출 수 있느냐, 지금 그 문제에 직면해 있는데, 그러니까 수소가 분리가 돼서 이거를 저장해서 운송해서 그 비싼 수소 충전소를 세워서 이걸 인프라를 갖추더라도 이 자동차에 들어가는 가장 핵심, 그러니까 수소 전기차에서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 배터리 스택의 수명, 이게 문제가 되는 거고, 또 비용.
가격을 낮추지 않으면은 수소 전기차는 값싸게 살 수가 없으니까 대중화 시킬 수가 없죠. 그러니까 지금의 가격대에서 적어도 절반 정도는 낮춰야 되고, 지금의 수명에서 적어도 한 두 배, 세 배 정도의 예, 내구성을 확보를 해야지만 수소 전기차가 대중화될 수 있는 그런 단계 돌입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삼 세대 연료전지 스택을 올 구월에 현대에서 소개를 하면서 수명은 한 두세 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단계별로 계속 낮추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사십 퍼센트 더 낮추겠습니다. 라고 해서 그 계획을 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해 보세요. 그 차세대든 뭐든 어떤 기술적인 특이점에서 한, 한두 가지 정도만 어려워도 나 이거 극복할 수 있을까? 언제 이걸 대중화시킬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게 하는데, 수소는 모든 게 다 문제예요. 모든 게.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불가능하다는 얘기 아니겠니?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아직까지 그런 문제점들을 다 극복하고 대중화시킬 수 있는 기술적인 기반이 아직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배터리 전기차를 지금 초기 시장이니까 많은 분들이 천팔백팔십육 년에 칼벤츠가 최초의 자동차를 선보였을 때 그 상황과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사실 배터리 전기차는 그렇게 비유하시면 좀 안 맞아요. 사실 이 칼벤츠가 페이턴트 모토바겐이라는 최초의 자동차를 만들어내기 훨씬 몇십 년 전부터 천팔백사십 년대부터 전기차라는 걸 공학자들이 구상을 해서 만들어냈었어요. 납축전지가 천팔백오십구 년에 나왔기 때문에 이 납축전지를 기반으로 한 전기차들이 천팔백육십 년대, 칠십 년대 이미 만들어져서 소개된 바 있어요. 그리고 그전에는 일 차 전지 형태로도 천팔백사십 년도에 소개가 된 바가 있습니다. 굉장히 전기자동차는 내연자동차보다 훨씬 더 역사가 깊어요. 그리고 이미 천구백 년대 초에 뉴욕의 전기 택시가 내연차들보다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초창기에 배터리가, 이 명칭부터 한번 다시 정리를 해드리면, 원래 전지라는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셀, 전지, 이게 맞는 명칭이고, 배터리는 셀이 두 개 이상 합쳐져야 쓸 수 있는 명칭입니다. 배터리는 조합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사용하실 때 이 에너지를 저장해서 그 에너지를 뺏어 쓸 수 있는 그런 장치를 우리 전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드라이 배터리, 일회용 배터리 하나, 셀은 우리가 배터리라고 부르면 안 되는 거고 전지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왜 투수, 포수, 저울 배터리라고 하듯이 여러 개의 셀이 합쳐진 걸 이제 배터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엄밀히 말하면 내연차보다 사실 전기차가 인류에게 더 친숙한 그런 형태예요. 그런데 전기차가 그동안 내연차에 밀려서 거의 관심을 받지 못하다가 뭐 테슬라 이후에 갑작스러운 관심을 받기 때문에 어, 전기차가 이제 내연차를 대체하고, 지금 전기차 초창기가 과거에 내연차가 등장했던 그 시기가 아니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사실 수소 전기차가 초창기 페이턴트 모토바겐이 나왔을 때 상황하고 그게 비슷합니다. 왜냐?
이 처음에 벤츠가, 칼벤츠가 자동차를 딱 만들어냈을 때 사람들이 다 흉물이라 그랬어요. 저걸 어떻게 연료를 못 쓴다고? 니그로인? 가솔린? 나프타? 야, 그걸 어떻게 써? 당시에는 등유만 썼어요. 경유도 쓰질 않았습니다. 경유라는 게 디젤이라는 명칭이 왜 붙었냐면 이 루돌프 디젤이 천팔백구십이 년에 논문을 썼고요. 그걸 바탕으로 천팔백구십육 년에 이 압축 착화 엔진 에이치씨씨아이 Homogeneous Charge Compression Ignition, 요게 이제 사실 디젤 엔진의 그 원리예요. 근데 이제 압축 착화 방식으로 압축을 해서 환경을 만들어줘가지고 연료를 딱 뿌리면은 저절로 공기 압축한 온도에서 저절로 발화가 되는 그런 연료로 요 디젤을 쓰면 되겠구나, 이 경유를 쓰면 되겠구나 해서 만들어낸 겁니다. 근데 사실 이 경유는 이 디젤 엔진 외에는 쓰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엔진을 최초로 고안해낸 루돌프 디젤의 명칭을 따서 이건 디젤이라고 부르자 한 겁니다. 실질적으로 등유를 사용했습니다. 등유를 이제 뭐 난방기라든지 아니면은 뭐 불을 밝히는 용도라든지 이렇게 사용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이 니그로인, 나프타, 휘발유 이런 것들은 쓸, 쓸모가 없었어요. 이런 것들은 빨래할 때 기름때 빼는 <laughs> 용도 외에는. 왜냐하면 이제 이게 탄화수소 화합물이잖아요. 그러니까 탄소가 이 휘발유에는 여섯 개로 구성이 돼 있어요. 이 분자 구조식을 보면은요. 그러면 이 여섯 개 이상부터 이제 에크가 되는 거고, 그 이하로 되면 이제 가스, 가스 형태로. 그렇게 되니까 자연히 여섯 개가 이제 딱 그 경계선이니까 휘발, 자연 증발을 많이 합니다. 이걸 오래 이렇게 통에다 놓고 한 일, 이 개월만 지나도 연료 특성이 변하는 거예요. 왜냐면 다 증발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아, 이거는 변하기도 쉽고 또 화기만 있어도 막 위험하고, 아, 이건 너무 다루기가 어려운 연료다. 이거는 사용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이 가솔린은 몹쓸 것, 그냥 빨래할 때나 쓰는 그런 걸로 치부를 했거든요. 지금의 수소 똑같아요. 지금의 수소도 야, 그 수소를 어떻게 써? 그 가벼워서 막 날아다니고 막 스틸 이렇게 보관해 놓으면은 막 취성 생겨가지고 가루로 만들고, 그 다음에 탱크에다가 넣으면은 뭐 이십오 톤 탱크에 삼백 킬로그램밖에, 야, 이걸 어떻게 써? 이 분위기랑 똑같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칼벤츠가 이렇게 자동차를 만들어 놓고 실질적으로 이걸 대중화시킨 시점이 거의 천구백 년 가까운 시점이었어요. 그래서 빅토리아라는 모델이 최초의 양산 모델, 대량 양산 모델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돈 많은 사람들, 사업가 뭐 이런 사람들이 오, 자동차가 새로 나왔구나. 이게 새로운 형태의 탈거리 이동수단이래. 그래서 부자들이 이런 것들을 구입하고 가난하거나 아니면 일반 서민들은 거의 꿈도 못 꾸는 그런 대상이 된 거죠. 그러다가 요게 이제 실질적으로 대중화가 된 게 헨리 포드에 의해서 컨베이어 벨트식으로 대량 생산이 됐고, 그 헨리 포드가 에디슨 전기회사에 다닐 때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제가 그 부생 가솔린으로 차를 만들려고 하는데, 그 가솔린으로 가는 자동차를 만들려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당시 에디슨은 자동차를 만들려면 전기차를 만들어라.
니켈 카드뮴 전지가 천팔백구십구 년에 나왔는데 요거 천구백 년도에 에디슨이 야 이거 카드뮴 독소니까 요걸 철로, 음극을 철로 바꿔가지고 요렇게 하면 더 안정적이야 해서 이걸 개선을 했거든요. 여기다 아연을 쓰면 더 좋지만 아연을 지금 써서 만들기에는 기술이 안 되는 것 같고, 그래서 요걸 기반으로 내가 전기차도 한번 만들어 보게 해서 전기차도 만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전기차가 낫지 않을까 이런 입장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헨리 포드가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어 그래, 발상은 기발하네. 어차피 버리는 거 뭐 가솔린을 써가지고 자동차 연료로 하게 된다 그러면 야, 그 연료 효율도 좋, 괜찮겠다, 이렇게 얘기가 됐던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포드 T라는 모델을 대량 생산 컨베이어 벨트식으로 포디즘이라는 개념을 통해서 천구백팔 년도에 그 모델을 냈고, 천구백십사 년부터는 본격적인 포디즘 방식의 대량 생산이 시작이 되면서 그때부터 사실 대중화가 되기 시작을 했던 겁니다. 그러니까 자동차가 최초로 개발되고 나서 대략 삼십 년 정도가 지난 시점에서 이게 대중화가 되기 시작을 했던 거예요. 그 전까지는 가솔린은 정말 돈 많은 사람들, 형편 좋은 사람들, 그리고 자동차라는 게 새로 나왔으니까 경험해봐야 되지 않아? 그러니까 오피니언 리더들 뭐 이런 사람들이 훈장처럼 이렇게 구입하는, 그리고 효율, 뭐 성능 이런 것들도 보잘것이 없었죠. 고장도 잘 났고, 또 이게 규격화된 부품을 쓰는 게 아니라 공방에서 이렇게 별도 제작된 수제품의 그 공정들로 제작이 됐기 때문에 이게 뭐 품질 또 내구성 형편없었죠. 이런 발전 과정과 지금 수소차가 굉장히 맞닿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수소차도 보면은 야, 수소를 <laughs> 사용한다고? 수소 그게 말이 돼? 천팔백팔십육 년에 칼벤츠가 예, 차를 내놨을 때 상황과 너무 비슷합니다. 그래서 베르타 링거가 남편 자고 있을 때 차를 가지고 나왔었잖아요. 왜 그런 모험을 단행했냐면 주변에서 너무 많이 욕을 먹으니까, 차는 야심차게 개발을 해놓고 또 자기 입장에서는 세상을 바꿀 물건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자동차를 발명해냈는데 누구 하나 여기에 투자하려고 하지 않고 누구 하나 관심을 주지 않는 겁니다. 손가락질만 하는 거예요. 미쳤구나. 야, 저런 흉물이 무슨 세상을 바꿔. 이런 식의 반응에 직면하니까 칼벤츠가 완벽주의자이자 굉장히 이제 소신남이었거든요. 아웃사이더 기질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모델 세 번째 개선 모델이 나올 때까지 이걸 외부에 홍보할 생각도 안 하고 또 대량 생산할 수 있도록 투자자를 모을 생각도 안 하고 그냥 계속 공장에서만 갇혀서 개선 작업만 하니까 보다 못해가지고 안 되겠다, 나라도 나서서 사람들에게 보여줘야지 하고서 만하임에서 포츠하임까지 여행을 단행을 한 거죠. 그래서 중간에 이제 연료가 떨어지니까 어디 뭐 가솔린, 그때는 니그로인, 니그로 벤젠이죠. 이걸 구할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약국 가가지고 니그로인 있는 데를 다 주세요. 그래서 병에 든 니그로인을 사용하는, 네, 그런 에피소드가 그래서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초창기에 자동차가 나올 때의 상황과 수소차의 상황이 딱 맞닿아 있어요. 그러면 초창기에 자동차가 나와서 본격적으로 삶을 바꿀 때까지 대략적으로 삼십 년 정도의 시간이 필요했단 말이에요. 그럼 수소차도 적어도 그 정도의 시간, 혹은 수소는 가솔린보다 더 다루기가 어려운 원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시간이 더 예상이 되지 않겠느냐. 물론 에, 기술의 발전은 등속이 아니라 등가속이니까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기술적인 인프라, 과학적인 어떤 기반을 바탕으로 뭐 더 빨리 그 수소 경제로 돌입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이 수소가 그렇게 만만한 원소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면 대략적으로 이천사십 년에서 이천오십 년 사이가 수소 경제가 본격적으로 꽃을 피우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그 시기까지는 여전히 기술의 완성도를 높여야 되고 인프라 확충을 해야 되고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중장기적으로 정말 의지를 가지고 엄청난 자본을 투입을 해야지만 실현할 수 있는 그런 분야가 바로 수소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자동차가 어, 이런 의지를 가지고 지금 수소 관련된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네시스 수소차 하나 철회됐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수소 관련된 사업 철회하거나 뭐 요거 가망성이 없다 그래서 포기하거나 그런 상황으로 연결되는 일은 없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엔진 부서 정리하듯이 그거 실질적으로 정리한 것도 아니거든요. 앞으로 이 내연자동차와 전기차는 향후 한 이십 년간은 공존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개발이 중단이 되는 거고 계속 기존 엔진을 개선하고 보완하는 작업들은 연구원들 차원에서 이루어질 거예요. 그래서 그 개발에 따른 인원 그리고 조직을 좀 축소하는 그런 단계고요. 그리고 또 내연자동차는 이제 전기자동차 차세대 동력원에게 바통을 넘겨주고 물러나야 될 입장이니까 축소를 하는 거고, 앞으로 모빌리티 시장을 비롯해서 에너지 전반의 경제의 흐름을 잡아야 될 수소는요, 정말 긴 호흡을 가지고 준비를 해야 되는 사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몇 년 안에 결판이 날 사업이 아니에요. 그래서 서두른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지금 현대자동차가 의욕을 가지고 전동화 사업을 시작을 하면서 수소 분야에서도 뭔가 힘을 내기 위해서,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의욕적으로 몇 가지 사업을 진행해 줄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그 의욕적인 사업들의 손익을 잘 봐야 되고 선택과 집중이라는 면을 고찰해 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배터리 전기차 부분, 리튬이온 배터리를 기반으로 한 이 이브이 부분에서 완벽하게 프론티어 혹은 자타가 공인하는 강자로 시장 점유율에 확고한 어떤 결과를 내고 있는 입장이라고 하면, 이 수소 전기차 중장기적인 계획에서 이 투자를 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속도를 내거나 또 집중을 하는데 큰 부담이 없겠지만, 전기차 분야에 아직 패권이 정해져 있질 않습니다. 뭐 테슬라가 지금 일 위이고 그 외에 테슬라를 뒤쫓고 있는 몇 개의 기업들, 지금은 이제 초창기 시장에서 출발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 승패를 논할 수 있는 단계가 아니에요. 시장에서 이게 명암이 나뉘어져 있는 게 확실하게 드러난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배터리 전기차 분야에 선택과 집중을 하고 이 수소 관련돼서는 좀 중장기적인 어떤 시각으로 좀 장기적인 계획을 수립을 해서 차근차근 이뤄나가자. 그래서 부서도 두 개로 나눴어요. 연료전지 사업부를 연료전지 개발센터 그리고 연료전지 사업부로 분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업부 개발부서를 통해서 앞으로 긴 호흡을 통해서 수소 관련된 기술 그리고 수소 인프라 확충, 수소 경제를 이뤄나가는 부분을 달성해 나가겠다라는 의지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 다음에 제네시스 수소 전기차가 뭐 철회가 됐다. 어쨌든 이천이십오 년도에 제네시스 전기차 전용 브랜드가 되게 되면 수소 전기차도 하나 있어야 됐다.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을 수도 있죠. 프리미엄 전기차 이브이의 확고한 신뢰성을 바탕으로 앞으로 미래 자동차 시장을 이제 견인해 나가야 될 거대한 목표를 가지고 있는 제네시스에게는 걸림돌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수익성만 보고 판단할 부분이 아니에요. 수익성을 보고 이건 안 되겠다가 아니라 야, 이렇게 해가지고 긁어부스럼 만들 필요가 있겠는가. 이천이십오 년이 되더라도 여전히 완성도 부분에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장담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런 수준으로 도달하기 좀 어렵고, 그때가 되더라도 여전히 인프라는 부족할 테고 수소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길 텐데, 제네시스 브랜드는 좀 그렇고 넥소라든지 이렇게 분리된 수소 전기차 요 독자적인 브랜드로 계속 가는 게 맞겠다라고 최종적으로 결정을 내려서 아마 프로젝트가 중단된 게 아닌가 그렇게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까지 팔만 천 대 수소차 누적 판매를 이루겠다. 지금 현재까지 이만 천 대가 나갔으니까 내년 한 해 동안 육만 대를 판매를 하겠다. 뭐 이런 전략을 세워놨었고, 충전개소도 백십칠 개에서 삼백십 개, 거의 이백 개 가까이를 늘리겠다. 지금 목표는 그렇게 세워놓고 있는데 아마 이 목표를 수립하는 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거기는 저도 동의합니다. 왜냐하면은 연료전지 스택 삼 세대 연료전지 스택의 가격을 떨어뜨리는데 한계가 좀 있을 거예요. 이건 이천이십오 년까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가격을 더 낮춘다고 하는데, 에, 그 안에 들어가는 소재, 그러니까 수소와 산소가 결합해서 화학 반응을 일으키도록 그 베이스를 만들어주는 그 스택에 코팅되어 있는 백금, 뭐 팔라듐 이런 소재들이 워낙 비싸니까 요걸 대체하는 대체 물질이 또 효율을 떨어뜨리지 않고 또 긴 수명을 보조, 보장하는 대체 물질이 만들어지지 않는 이상은 배터리 스택의 가격을 혁신적으로 낮추는 문제가 좀 당분간은 어려움으로 대두가 될 겁니다. 그러니까 요런 것들에 감안해서 보면 여전히 회사에서는 보조금을 받아서 또 판매를 하더라도 수익을 내지 않는 그런 악순환이 계속 진행이 될 테고, 이걸 감내하면서도 계속 사업을 진행을 해야 되기, 되는 입장인데, 그런 입장에서 수요를 막 폭발시킬 수는 없거든요. 그리고 또 의지 가지고 되는 부분이 아니에요. 지금 수소는 적극적으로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내고 판매를 해서 확대를 하겠다라고 해서 달성될 수 있는 목표가 아닙니다. 수소를 분리를 하고 요거를 저장해서 운송하고 수소 충전소를 건립을 하고 그 다음에 연료전지 스택의 수명을 늘리고 또 비용을 낮추고 이런 모든 부분들의 기술들이 다 원숙하게 도달이 돼야지만 비로소 조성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최소한 십 년, 길게는 이십 년 이렇게 장기적으로 놓고 차근차근 이루어 나가야 되는 입장입니다. 그래서 긴 호흡을 가지고 수소는 가고 전동화는 빠르게 혁신적인 파괴적인 이노베이션을 기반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그러려면은 조직을 다시 개편해서 그에 맞게 조직을 축소하거나 확대하거나 합치거나 예, 조정을 해서 예, 선택과 집중 이 부분에 더 주력해야 되는 그런 시점에 온 거죠. 요즘 시절이 시절인 만큼 이렇게 워딩이 강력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관심을 갖지 않으니까 뭐 그런 강한 표현들을 통해서 이 기술적으로 모든 분들이 다 비슷한 이해를 가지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또 자동차 관련해서 기술적인 어떤 특이점보다는 뭐 현상 아니면은 뭐 특정 상품군 뭐 이런 데만 또 관심을 갖는 분들이 계시니까 이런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이렇게 풀어드리지 않으면 오해하시기가 쉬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이런 것들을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우려되는 부분이나 또 이해를 좀 도와드려야 되는 부분들은 뭐 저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충전이 다 됐으니까 여기서 이야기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